감사합니다. 네. 제가 라이브로 가장 카타르시스를 느끼면서 부르는 두 곡, 배럴과 해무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. 그래요. 네. 이우연은 맨날 뒷북 쉬죠. 이제 마지막 곡 남았는데 옷 벗고 있어요. 진짜 보지. 자, 즐겁게 지고 계신가요? 네. 비록 음은 다 나가고 있지만 오늘은 저의 열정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자, 포레스텔라의 공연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. 그때는 음 하나만 나가도 뭐 대역죄인이 되거든요. 네. 락이 이런 묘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진짜 내 세상인 것 같은 그런 무대로. 자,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히까지 봤는데 제가 비프를 이제 어떻게 부르지? 아, 이제 좀 정신이 돌아왔어요. 이 산을 어떻게 넘지? 체력을 다 썼는데, 목을 다 바쳤는데. 아, 이제 ORIGINALITY, 벌써 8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6시. 아, 근데 진짜 좀 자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제 몸은 12시부터 제대로 된 소리가 나거든요. 진짜 밤낮이 너무 바뀌어가지고. 네. 그래서 근데 그때 뭐 새벽 공연을 하면 보실 수 있으세요? 와, 아 진짜 가능하시면 한번 건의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
아, 재밌을 것 같아요. 이야. 그때, 예? 좋아요? 좋아요? 진짜 좋아요? 네! 알겠습니다. 그러면 맥주까지 곁들일 수 있는 제가 대신 그때 하루밖에 공연을 못 하겠네요, 지금. 자, 하루에 불태울 수 있는 all night 공연을 저희 지금 대표님과 이사님 다 듣고 계시기 때문에 또 좋은 아이템으로 한번 기획을 해보겠습니다. 언제 되고요? 죄송해요. 제가 몸이 하나밖에 없어요. 일단 폴에 불 끄고 <laughs> 또 시간 되면 이거 하고 또 시간 되면 저거 하고. 근데 작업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항상 이 생산 라인을 한 3개를 동시에 돌리고 있기 때문에 뭔가는 계속 제작되고 있다는 거. 예. 그리고 제 주위에서도 뭐 성욱이 형 같은 분께서 또 계속 곡을 작업해 주시고, 그리고 저도 포레고 pitta고 계속 써나가고 있고, 또 많은 곡들을 계속해서 수급받고 있기 때문에 뭐 언젠가 뭐 한 20년 동안 꾸준히 하다 보면 히트곡 하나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모르죠, 또 역주행할지. 또 방송이나 SNS 하면 이렇게 또 반짝. 아, 근데 요새는 뭐 히트곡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너무 급하게 떴다가 또 급하게 뜬 만큼 급하게 가라앉고 하니까 느지막하게 그냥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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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다가 결국 무너질 수 없는 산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전혀 급하지 않고 지금이 딱 좋아요. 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야, 이번 곡이 지금 진짜 두려운데 <laughs> 어떻게 부르라 이거? 자, 모든 걸 개방하고 제 육감까지 개방해서 완전한 자유의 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귀를 쫑긋 세우진 마시고 모든 감각, 몸과 눈과 귀와 코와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들어주세요. 마지막 곡 Be Free 들려드리면서 Originality의 대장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대들 덕분에 이 Originality는 계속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비프리 들려드리겠습니다.